자, 안녕하세요. 키다리 형입니다. 야, 오늘 토요일인데 제가 이렇게 운동하러 나왔고요. 여기는 저희 센터입니다. 근데 이 먼 곳까지 아시는 분들 다들 아실 거예요. 자, 이 친구가 왔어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대입니다. 반갑습니다. 하이바.
자, 일단 오늘 경대랑 등 운동을 한번 진행해 볼 거고요. 일단, 일단은 오늘 제 스타일대로 운동을 한번 해본다고 하니까 좀 중량도 다르고 어, 좀 고강도로 한번 운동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시작해 볼게요.
Let's go!
원래는 등 운동 어떻게 했는데?
저요? arm pulldown부터 하던가, 아니 요즘엔 그 pullover 좀 많이 해요.
Pulldown? 아, 풀업으로 많이 해요.
네, pullover로 시작하고 그 다음에 이제 풀다운하고 그리고 lat pulldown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로우 종류 하고. 저도 근데 왔다 갔다 하긴 하는데
풀업은 안 하시는구나.
풀업 안 해요. 어?
풀업은 안 해요?
왜요?
풀업을 먼저 합시다.
어, 알겠습니다.
여섯, 팔은 다 펴줘. 일곱, 여덟, 아홉. 어, 잘하는데. 열.
여기서의 팁은 뭐가 있을까요?
팁이요?
네.
팔꿈치가 너무 몸 밖으로 벗어나지 않게 조금 하부까지 끝까지 끌고 내려온다는 느낌으로.
아,
중간에 탁 빠져버리면 하부까지는 좀 짜기 어려우니까 그대로 몸통 내 옆구리 쪽으로 붙인다는 느낌으로.
네. 그냥 lat pulldown 하듯이 이렇게 붙이는 거죠.
어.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펌핑 좀 됐나요?
그러네.
<laughs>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자, 열심히 등 운동을 수련했는데 오늘 과연 그 빛을 발할지.
그렇지. 하나, 잘한다. 둘.
이렇게 그냥 멈추지 말고 쭉.
네, 멈추면 쭉 펴. 뽑아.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거는 rotary pulldown이라고, 풀다운이랑 비슷한데 가동 범위가 조금 넓다고 생각하면 돼요.
네. 아,
여기서 쭉 당겨서 가슴 살짝 더 넣어주면서 쭉 끝까지 보내주고,
저 여기서 이거 궁금한 게 이게 약간 X, X로 돼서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근데 이게 일부러 바깥으로 펴서 당겨야 되는지 아니면 그냥 일자로 당기면 되는지.
그냥 갖고 오면 돼요.
그냥 가져오면 돼요?
이게 눈으로 볼 때는 약간 둥글게 그려지는데 당겨보면 그냥 거의 수직이에요.
네. 네, 네. 그냥 수직으로.
하나, 둘, 셋.
오.
생각보다 그렇게 안 돌아가지.
네.
넷, 다섯,
어, 그리고 기구가
여섯, 일곱, 쭉 다 펴줘. 여덟, 아홉, 열, 자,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단 보통 덤벨 다이가 있으니까 뭐 시, 이게 벤치를 잡고 해야 되고, 잡고 일단 내 몸 허리 잡고 얼추 수평으로 맞춰준 다음에 요 덤벨의 손잡이 사이가 요 그 사이로 발목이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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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서 그대로 당겼다가 내려주고, 당겼다가 내려주고, 셋, 넷, 다섯,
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발목 쪽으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다, 아홉, 열.
이번에는 뭐죠?
로우 로우.
로우로? 아.
그냥 느낌이 그거랑 되게 비슷해. 저거 덤벨 로우 하듯이 당기는 쪽 발을 좀 바깥으로 빼주고 이쪽 발로 지지하고 뒤로 밀면서 당겨갖고 오면 덤벨 로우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이걸로 하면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느낌이 되게 흡사해요.
어, 내리고.
어깨를 내리고 어깨는 그냥 뒤로 보내준다는 느낌으로. 위로 떠오르면 안 되고.
열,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살짝 어깨를 밑으로 그치, 그치, 눌러준다고 생각하면 돼. 아, 운동 잘한다. 그리고 이것도 쭉 가보내준다. 그렇지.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지금 키다리 형님과 운동을 마치고 나왔는데요.
아, 역시.
오랜만에 근황 간단하게.
일단 뭐 제가 최근에 영상 하나 올려가지고 아시는 분들 아실 텐데, 어, 새벽 한 다섯 시? 늦게 일어나면 다섯 시, 일찍 일어나면 네 시 반 이쯤 일어나서 이제 센터에 나와서 저녁 열 시까지 있다 보니까 사실 요즘에 영상 활동을 거의 못해요.
아, 그쵸.
그러니까 운동도 제대로 잘 못해가지고 지금 방금 경대랑 한 것처럼 거의 한 오십 분에서 한 시간 그렇게 지금 하고 있어요.
네. 이제 운동하는 직장인의 그 애환을 조금.
확실하게 느끼고 있어요.
<laughs>
제가 직장 다니시면서 운동하시는 분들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대단하신 거예요.
아, 진짜.
<laughs> 오늘 저희 이제 등 운동을 뺏어봤는데 좀 오늘 운동 테마?
네.
오늘 등 운동의 테마는 어떤 거였는지.
테마. 제가 항상 아시지만 제가 홈트레이닝으로 계속 하다가 오늘 요즘 최근 들어서 머신을 많이 이용을 해봤는데 가슴보다 등이랑 어깨는 진짜 머신으로 하시면 아마 운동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도 효과 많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머신.
해보니까 어땠어요?
어, 사실 오늘 좀 처음 해보는 동작도 많았는데 그러니까 머신의 힘이 뭔지 좀 알 것 같은 게 딱 집중해서 그냥 당기면은 무게가 먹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아예
근데 경배가 얘기하는 거는 일단은 이 친구는 그래도 우-, 운동한 기간이 좀 그래도 좀 되니까, 경력이 되니까 이거를 왜 하는지 좀 알고 당기니까 그걸 느낌을 빨리 찾은 거고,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그거보다 조금 더 시간이 걸릴 수 있어요.
아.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반적으로 프리 웨이트 하시는 것보다는 머신을 이용해서 하시는 게 이게 숙련도가 훨씬 더 빨리 올라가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아, 오늘 그래서 했던 운동들은 저도 이제 다시 회사로 돌아가서 친구들이랑 할 때 제가 이제 이렇게 배운 운동들을 다 걔네들한테 <laughs> 주입식 교육을 하거든요. 또 <laughs> 이렇게 해서 또 퍼뜨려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팁을 드리고 싶은 거는 어, 운동 시작하시는 분들이 무게를 너무 많이 치면서 자세가 흐트러지진 않을까, 그리고 주변에서 나를 야, 저 몸 가지고 저중량을 쳐?
네. 음.
이렇게 좀 눈치를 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전혀 눈치 보실 필요 없고 본인에 맞춰서 중량을 조금 적극적으로 사용하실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음. 너무 가볍게 쫄아서 하지 말고 그래도 자기가 할 수 있는 중량에서 이제 최대한 당기는 게 근성장에 도움이 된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면 오늘 오랜만에 또 키다리 형 뵙고 운동 이렇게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다음에 어떤 운동을 뺏을지 모르겠지만 또 뺏으러 한번 또 오겠습니다.
그때까지 열심히 해서 뺏길 수 있을 만한 운동을 좀 차곡차곡 쌓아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오늘 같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